디스토론 2017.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방송인이디스로 유튜브 구독 신청을 부탁드리면서 돌아오게 된 방송인이디스입니다. 이번 디스토론 주제가 어떻게 본다면은 그 여성들의 이 형편이 어려움에 인해서 좀 슬픈 현실로 다가온 안타까운 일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남성분들의 비도덕적인 모습도 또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도의적인 분들도 있었어요. 예, 아주 훌륭하신 분들도 있었는데, 자, 결국 한국에도 들어온 성알바. 예, 요건 이제 비공식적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알려진 바가 있지만, 지금과 같이 이제 공식적으로 기사가 난 경우는 굉장히 많지가 않은데요. 자, 술 친구나 아니면 외로운 남성들을 대화를 해주는, 한 시간에 10만 원씩 받으며 고민이나 대화를 해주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게 실제로 일본에서는 합법적으로 있는 일입니다. 물론 일본에서 뭐 성매매도 뭐 합법화돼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있지만 그건 뭐 잘 모르겠고 제가 조사해 본 게 아니니까. 근데 이거는 알고 있었어요. 뭐냐면 뭐 술 친구나 대화해주고 뭐 800에 해주고 뭐 이런 일이 있는 건 알고 있었어요. 예, 제가 이제 뉴스나 뭐 비롯해가지고 이런 TV에서 많이 나오는 얘기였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이게 나올 수가 없는 게 2차 범죄가 너무 많이 발생하니까, 예, 불법 성매매가 너무 발생하니까 아예 이것을 차단을 하는 거고, 이 외로운 남성들이나 뭐 여성들 경우도 이제 남성이 이제 대화를 해준다면 가능하겠지만, 외로운 여성들을 위해서 남성이 대화해준 <laughs> 일은 지금 없잖아요. 예, 그런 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약간 음란하게 좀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이런 일 자체를 이제 불법 성매매나 불법적, 그러니까 정상적인 걸로다가 돈을 벌 생각을 해라. 자꾸 뭐 외로운 사람들 대화해주고 이런 걸로다가 뭐 개수작 부리지 말고 뭐 그런 의미가 있겠죠. 어떻게 본다면. 물론 누군가에겐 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정말 열심히 회사도 다니면서 살아왔는데 결국에 남는 거는 돈밖에 없다. 여자친구도 사귀지 못하고 결혼할 상대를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외롭게 좀 살아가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연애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든가 등등. 예. 그런 분들 입장에서 잠시나마라도 자신의 그 하소연을 들어줄 친구가 필요한데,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친구도 연인도 없이 이제 달려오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가족한테 털어놓기도 힘들고 심지어 가족이 없는 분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에겐 충분히 위로가 될 수도 있는데, 이 한 여성을 인터뷰한 내용부터 이제 많은 여성들이 조금 설문조사를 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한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절대 스킨십을 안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자신은 저는 가정교육 잘 받아서 절대 스킨십은 하지 않습니다. 대화만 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기자겠죠. 아마 인터뷰를 하는 사람이 그렇다면은 500만 원을 준다면 어떻게 하겠냐라고 묻자 솔직히 흔들릴 것 같아요. 이렇게 진실을 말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인가요? 어느 나라의 한 갑부가 이런 테스트를 해본 적이 있죠. 결국에는 20만 원 또는 이제 200만 원에 본인의 몸을 허락하는 여성들도 있었는데요. 대한민국에서는 다소 조금 불가능한 얘기가 아닐까 했는데 이 여성에게도 500만 원을 얘기하니까 흔들릴 것 같다라는 얘기를 뱉고 맙니다. 예. 실제로 조사를 해본 결과 절대 스킨십을 안 한다는 여성은 두세 명에 불과를 했고요. 잠자리 유혹을 하고 남성이 머뭇거리면 대화가 끝나고 긍정적으로 이제 모습을 보이면 잠자리 1시간에 30만 원이라는 제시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 결국 외로운 사람들을 달래주는 것이 아니라 불법 성매매로 번지고 있다는 것이죠. 단 두세 명을 제외하고서. 이 다수결의 원칙이라는 게 있는 건데 이 다수결의 원칙으로 따져도 이 일은, 이 알바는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잠깐 이 기자분이 조사한 바로만 따져도 두세 명, 불과 두세 명만이 그 절대 스킨십을 안 하고 나머지 여성들은 직접 본인이 유혹을 했대잖아요. 잠자리 어떠냐고. 1시간 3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위에 분은 500만 원, 타국에서도 뭐 몇십만 원에 한다고 한 분들도 있었지만 200만 원까지 간 적이 있었는데 불과 정말 몇 푼 안 되는 30만 원에 본인의 몸을 파는 행위를 하고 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가서 대화를 들어주고 같이 놀아주고 이런 일 자체가 대한민국에서 알바로 생길 수가 없어요. 예. 자꾸 이런 걸 긍정적으로다가 정말 순수하게 우리 대화만 나누고 같이 게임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발생을 안 하고 있습니다. 돈 쓰는 사람들, 돈이 진짜 몇 푼 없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돈이 많은 사람들은 환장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진짜 여성에 미치고 날뛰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왜냐하면 열심히 달려왔는데 자기 옆에 여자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미치고 팔짝 뛰겠어요. 열심히 돈 벌고 공부하면은 내 옆에 여자친구가 있을 거라고 해서 가봤는데 현실은 아무도 없던 거예요. 친구마저 다 잃은 거예요. 앞만 보고 가다. 그러니까 돈으로다가 어떻게든 해결을 해서 스킨십하고 잠자리까지 가려고 하는 남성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 다른 나라도 뭐 그럴지 모르지만 저희 나라에, 아니 우리나라, 저희 나라, 아유, 소녀시대가 한번 그 문제 일으킨 적이 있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급하게 말하다 보니까 흥분해서, 예. 이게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일이 불법 성매매로 너무 많이 번진다는 거예요. 정상적인 사람이 정말 돈이 몇 푼 없는 정상적인 사람이 30만 원을 여자랑, 30만 원에 10만 원, 1시간 대화하는데 10만 원을 쓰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생판 처음 보는 사람. 얼굴을 아는 것도 아니고, 예, 고민 상담해준 여성을 만나는데 10만 원 안 쓴단 말이에요. 그 쓰는 사람들은 열심히 달려왔고 돈은 많은데 주위에 여성이 없고 친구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외로움을 달래고 싶어 하는데 그 외로움 달래고 싶은데, 그러니까 여성이란 자체를 거의 안 만나본 사람들이다 보니까요, 이 불법 성매매로 번질 가능성이 높고, 또 본인이 직접 요구를 안 하더라도 지금 봐보시면은 두세 명을 제외하고는 대다수의 여성들이 본인들이 직접 유혹을 한다고 하잖아요. 잠자리 1시간에 30분 콜? 뭐 이런 식으로, 예. 30분 콜? 뭐 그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앞만 보고 달려온 돈 많은 남성들은 그 유혹을 뿌리칠 수 없이 범죄를 저지르고 만다는 건데, 물론 잘하는 행동은 아닙니다. 예. 머뭇거리면서 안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건 굉장히 긍정적이고 도덕적인 사람이 있었다는 것에서 우리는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이 머뭇거린다는 게 거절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본인들이 어쨌든 간에 외로우니까 대화를 하려고 이제 인터넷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건데, 그 대화가 끊길까봐 대놓고서 아, 나 그런 건 안 한다. 나 그렇게 저렴한 남자 아니다. 이렇게 대놓고는 말을 못하지만 머뭇거렸다는 것에서, 물론 대놓고 거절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본다면 본인이 정말 힘들고 외로울 수는 있지만 본인의 이제 몸을 지키고 상대방의 몸도 지켜주는 굉장히 좋은 자세인데, 그렇지 못하고 이제 30만 원, 어우, 싼데 콜 이러고 나가는 분들은 참, 잘못된 거죠. 어떻게 본다면 여성이 요구를 하더라도 그렇게 다가가서는 안 됐겠죠. 예, 여성분들도 뭐 30만 원에 잠자리를 해주겠다 이런 거 분명히 잘못된 거지만 그 30만 원 주고서 하겠다라고 가는 사람들도 저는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요. 예, 그래서 저희 자꾸 왜 저희라고 나오지? 근데 처음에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저희라고 계속 썼는데 나중에 소녀시대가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희라고 하면 안 되겠다. 이게 저희라는 건 나를 높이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우리나라라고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뭐 아무튼 간에 이 주제랑은 관계가 없는데 저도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다. 반성하고, 예, 아무 생각 없이 조금 얘기를 했던 건 아닌가. 주제에만 좀 치중해서, 예. 예, 우리나라라고 이 우리라는 표현을 쓰는 게 조금은 약간 뭔가 이제 <laughs> 조금 나를 착한 사람으로 만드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가? 뭐 아무튼 간에 우리나라에서 이런 법이 이런 직업이 나오기가 정말 힘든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범죄 이제 더럽혀집니다. 이게 최소 50대 50이면 모르겠는데 50대 50이 아니라 거의 90대 10으로다가 불법이 90%고 이제 정말 도덕적으로 본인의 이제 몸을 지키면서 도덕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 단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10%도 안 된다고 봐야 되나? 아무튼 간에 정말 극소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은 어떻게 본다면 많은 외로운 분들에게는 우리나라에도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결국에 들어올 수 없는 이유는 지금의 현실, 불법적으로 번지고 만다. 이것 때문에 좀 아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성분들도 좀 힘들지만 조금 더 힘을 내셔서 올바른 직장을 잡으시길 바라고, 남성분들도 아무리 외롭다고 해도 이 비도덕적인 일에 빠지지 않고 벗어나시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